안녕하세요. 게임 찍먹 전문 겜노인입니다. 오늘 만나실 기체 건담 디엑스입니다. 올라운더고요. 무장 확인해 볼게요. 네, 메인 격투가 빔, 그 다음 메인 사격 빔, 나머지는 물리 사격하고 물리 격투, 그 다음에 빔 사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아, 세팅 잡기가 참 어렵죠? 이렇게 되면은 기본적으로는 이 기체는 빔 격투하고 빔 사격에 조금 이점을 많이 맞춰주시고, 서브 무장하고 서브 무장 이보다는 사격, 빔 이 계열에다가 그냥 조금은 올인하시는 게 편한 기체입니다. 자, 메인 무장 사격 볼까요? 네, 올라운더들이 가지고 있는 일반적인 사격에 가장 가깝습니다. 탄수도 적당하고 재장전 속도도 적당합니다. 서브 일입니다. 보이세요? 매우 빠른, 약간 밀어내기식에 가까운 중거리 사격입니다. 서브 이. 자, 이 부분을 살리는 게 중요하냐 살리지 않는 게 중요하냐 하는데, 개인적으로는 이 부분은 그냥 적당히 두고 빔에 좀 맞추시는 게 좋아요. 근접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날리기. 네, 깔끔하죠? 빨리 와. 자, 특수 공격 볼게요. 네, 이런 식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콤보를 만들기는 쉬워요. 기본 콤보 갈게요. 하나, 둘, 셋, 특수 넣고 띄우고, 하나, 둘, 셋, 서브 이 넣고 치고 사격. 요렇게 해서 십구 히트 육천백. 두 번째 콤보 갈게요. 하나, 둘, 셋, 띄우고 사격하고 그 자리에서 다시 띄우고, 하나, 둘, 셋, 사격하고 찍어내리고, 요렇게 마무리 하시면 돼요. 스페셜 어택 볼까요? 그렇죠. 오, 관통에다가 확산 데미지. 야, 와, 결국은 빔에 투자를 해야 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. 실전입니다. 물리는 막 올리기보단 적당하게 그냥 사용한다는 느낌으로 대해주시는 게 좋아요. 기본적으로는 견제의 의미 말고는 크게 없습니다. 오히려 빔 사격이나 빔 공격에 좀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. 이런 데서도 콤보를 그냥 넣어주는 식으로 가는 거니까, 제가 물리를 조금 왜 빼라고 하냐면은 이 어차피 이 기체의 세팅을 한쪽으로 막 잡아주지 않으면 다루시기가 좀 힘들어요. 음? 그래서 콤보용으로 그냥 전체 기체가 많은 데서 견제용 정도로 분위기를 잡아주시고, 나머지는 일반적인 사격, 사격 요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푸시는 게 훨씬 편합니다. 기체를 복잡하게 쓰지 않게 돼요.
요런 거, 요런 데서는 견제하면서 나가면 좋으니까요. 요 정도는 다 괜찮죠. 그리고 워낙 특수나 이런 기본 부분이 상당히 안정적입니다. 그래서 오히려 물리나 이런 세팅들을 섞어버리면 오히려 더 힘들어져요. 그러니까 차라리 편안하게 빔에 맞춰서 여유 있게, 네, 기다려야죠. 아유, 견제, 견제, 네, 자연스럽게. 어휴, 찍어야죠. 아이, 저스트 실패. 이제 서브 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분위기만 잡고 최대한 빨리 이렇게 끊어버리세요. 네. 그 다음에 견제. 물리 견제. 어우씨. 자, 끊어야죠. 그렇죠. 다시 똑같이. 자, 갑니다. 제대로 보여줘야죠. 아, 이 아름다운. 그러니까 이 기체의 특징은 무난함에 있습니다. 오히려 서브나 서브 이렇게 세팅할 때도 서브는 정말 견제용으로 딱 그 이상은 아닌 거죠. 음. 오히려 그게 편해요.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을 가져가면은 이 기체는 사용이 더 어렵습니다. 그리고 빔이 정말 재장전도 좋고 여유가 있어요. 자, 끊어내고 올리고, 자, 이렇게 하고 빠방. 자, 깔끔하게. 좋죠. 네, 올라운더 기체 이제 평가를 좀 내려보면 올라운더 기체들이 가지고 있어야 될 특성 중에서 제일 많이 고민되는 부분이 아마 세팅이실 거예요. 근데 이 기체는 기본적으로는 빔 공격, 빔 사격과 빔 격투에 최적화를 시키고 나머지 부분을 체력이나 아니면 재장전 아니면은 사격 데미지 같은 부분에다가 올리시는 게 좋아요. 그렇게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효과가 상당히 많습니다. 반대로 물리 부분을 왜 자꾸 빼라고 하냐면 물리가 좋아 보이잖아요. 근데 기본적으로 이 물리가 줄 수 있는 효과가 오히려 올라운더 지금 디엑스를 쓸 수 있는 견제 스타일에는 맞진 않아요. 잘 빠져주면서 필요할 때는 차라리 기본 빔 격투를 쓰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. 아까처럼 그냥 간단하게 콤보를 연결하는 과정에서의 어떤 임팩트 정도로만 써주고, 그 다음에 견제할 때 임팩트 정도로만 써주고, 나머지는 차라리 빔 사격, 격투에다 올인해가지고 이 기체가 원래 가지고 있는 성능을 최대한 뽑아내는 거죠. 마무리 스페, 스페셜 어택, 빔 사격으로 들어갈 때 데미지 보셨잖아요. 그 부분을 위해서라도 빔에 좀 많이 초점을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공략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또 다른 공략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